안녕하세요. 이거는 옷이고요. 선수 세 분.
전 입어요.
아니 저 봤는데 어제 사진 봤죠? 너무 멋있어. 어때요? 괜찮지 않아요? 이게 어떻게 오는 입어보셨어요?
사진 맞던데?
양말은요? 이제 이거 가져가세요.
아, 추워. 안녕하세요.
아, 내 거 보여줘야 다 외웠나? 아, 나 못 외웠는데 나도 해야 돼가지고. 형 그거 했어요? 20초짜리.
아, 그러니까 그거 뭐 해야 된다는데?
형도 그러니까 춤만 다르고.
나 이거 아니야. 내가 붕어빵에 너 혹시 오늘 세레머니 서브는 아니지?
해달라 그랬는데.
야, 쟤도 따라하잖아, 서브.
사이가 약간 미끄러진 거야.
시간대
형은 조회수 400만이던데. 우리나라 10분의 1은 봤다는 얘기지. 그 조회수 400만짜리 영상인데.
준비는 잘 하셨나요? 챌린지 하는 거.
아, 나 20초짜리?
네.
나 그게 안 될 것 같아. 큰일 났어. 아까도 얘기했어, 그래가지고. 아니 열심히는 해야 되는데 이게 쉽지가 않다.
숙소에서 연습을 했어요?
연습했지. 연습하다 뻗었어. 어려워. 아, 20초짜리가 너무 난이도 높은 걸.
왜 이렇게 늦게 오셨죠?
뭘 늦게 와?
선수들 12시까지 오는 걸로.
아닌데? 12시 반이었는데?
제일 늦게 오셨어요.
내 뒤에도 한두 명 있다 그랬어. 똑바로 다시 해. 컷.
숙소에서 하셨나요 혹시? 춤 연습?
아니, 안 했어요. 실전. 할 수 있을지 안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사실.
네?
열심히만 해볼게요. 희진아. 나, 아니. 이거 다 사인해줘.
무슨 사인?
공에. 어? 공에 사인해줘. 우리 OKTV야.
우리 집이랑 가깝더라고, 너네 구단. 너네 구단 가깝더라고, 우리 집이랑.
아, 그래?
강서구잖아.
네.
놀러와.
뭘 놀러와요?
놀러 오세요. 보러 오세요.
영상. 저 춤 너무 어려운 거 아니에요?
포카리 스웨트.
죄송합니다. 준비 잘 되셨나요?
준비만 됐어요. 잘 말고 준비만.
민규 선수가 어제 숙소에서 계속 연습했대요. 오늘
한 9시까지 연습하다가 잠깐만 쉴까 하고 눈 떴는데 다음날 아침이었어.
조금 달라졌지만 우린 여전히 밥을 먹고.
잘하시는데요?
오케이.
오. 싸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열심히 해, 열심히 해. 금방 끝났네, 왜?
지금 5세트 13대 13보다 떨려 지금.
화이팅, 화이팅! 진짜.
만족도, 만족도.
120. 생각보다 잘 됐어.
만족하시나요?
객관적으로 봐봐. 객관적으로 봐. 객관적으로 봐봐. 누가 제일 나을까?
저희가 더 잘한 것 같은데.
나는 우리가 1등이라고 생각했는데 아닌가 봐. 영석이 형이 일단 너네 꼴등이라는.
박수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진, 이민규 선수와 함께했습니다. 이번 권이란 팀의 자리다. 박수 경성.
어? 조금 더 컸지. 오.
되겠습니다.
우리 최선을 다했다 그래도.
아, 한 번 더 쳤어야 되는데. 팬분들만 했으면 우리가 1등이었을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우리가 제일 잘 먹였어.
자, 두 번째 이벤트는요. 진영과 함께하는 나의 선수를
민규 형, 저희
안녕하세요.
그 태기 선수랑 <laughs> 저희
KB? 우리 너무 힘들었잖아.
아, 저희 그 태기 선수랑 같이 민규 선수랑 입장하는데.
하나 짰어.
아, 짰어요?
제일 가벼운 걸로. 그냥.
왜?
아니 그냥 태기한테 같이 입장하니까 태기 뭐 할래? 이래가지고 그냥 한 2초 정도?
뭐요?
이거 알려줘도 상관없나?
네.
그 스파 노래 뭐지? 이거.
아, 위플래시?
그냥 딱 까딱 까딱 끝.
선수한테 배우세요. 태기 선수 작년에 팬미팅 때 쳤거든요.
고개 각도가 좋더라. 어쩐지.
민규 선수도 고개 각도 토스할 때처럼, 백토스 할 때처럼.
목이 안 좋아 지금. 목이 안.
저희는 또 잘라고.
아니 근데 뭐 기대할 게 한 2초 정도면 끝난대. 그래서 그 준 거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강진이 형. 이거 그 지환 선수랑 저희 같이 입장하잖아요. 그 롯데 아웃송 같이 해주면 안 돼요?
그게 뭐야?
그냥 이렇게만 하면 돼요.
봐봐. 봐라. 이렇게?
네. 환희환이랑 같이 입장할 때.
맨발로 들어가요? 그러니까요.
그렇게 들어가? 아니면 신발 신고 들어가?
신발 신고 들어. 편하신 대로. 그것까지는 제가 뭐라 안 할게요. 네, 그러고
이렇게 하라고?
네. 그러고 하고 하나 둘. 두 분이 같이 맞춰요.
됐어? 맨발로 들어간다?
맨발로?
맨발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그 뭐지? 민규 형 한 다음에 같이 사진 찍게
부탁드릴게요. 네.
아이.
와. 지원아, 너다, 너야.
남색 이쪽이요. 너무 옆에 압도적이에요.
아, 야, 근데 얘 멋있어.
그리고 이거를
써 위에. 됐어. 누군지 못 알아봤어. 뿌리 내려야지. 그거 안 보이면 닭인 줄 안다니까.
네, 이번 올스타에서 모든 선수들 그리고 함께해 주신 팬 여러분들과 스포츠 각각 판정해 주실 심판진을 자지화! 자, 전광판을 통해서 전광인! 잠시만요. 자지화, 전광인, 이민규. Let's go! 멋진 서브킹 자리에 올랐습니다.
아, 네. 정강희 선수가 이번에 자, 100점 킬로미터입니다. 네. 자, 1차 시도였습니다. 아, 네트에 걸리면서 자, 110km입니다. 네. OK저축은행 신정호 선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110km입니다. 네. OK저축은행 신정호 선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서브킹 했었어야죠.
야, 저 어떻게 이겨 베논.
지한 선수 퍼포먼스 어땠어요?
지한이?
네.
못 봤어, 나 안 보고 있었어.
못 봤어요?
어.
그러면 셋이서 춤추는 것도 못 봤어요? 어때 득점하고?
못 봤어. 응.
아, 진짜요?
어.
옷은 봤잖아요.
옷은 봤어.
어때요?
귀여워. 두쫀쿠 먹어야지.
바로 퇴근하시나요?
가야지. 이서 데리고 와줘?
네.
알았어. 좀만 기다려.
어떠셨어요?
어? 내 첫 서브 컨테스트?
네.
몸도 안 풀고 들어가라서 때려라 그래서 때렸는데.
보통 그 최고 기록 했었을 때 몇?
어. 뭔 최고 기록? 저거?
네, 해봤어요?
나 기록 재본 적 없어.
아, 없었어요?
처음인데? 응.
110이면 어떠십니까? 만족하시나요?
아니, 만족 못하지. 시합 때는 더 세게 나오지 않을까? 그래도 한 115는 나오지 않을까?
지금 응.
띵서 카메라 Hi 해줘. Hi. 띵서 이제 집에 가요 해.
이제 집에 가요?
어, 가야지. 집에 가야지.
그거지 안 보고.
오늘 스타필드 갈 예정. 하남. 이서 놀러. 아빠 서브킹 못했다. 이서 자서. 알았어, 괜찮아. 빠이빠이.
경기 체크할 때 뭐 타고 가요?
경기가 끝났는데 경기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광인이 형하고 뛸 수 있어서 너무 영광스럽습니다.
재미없다. 아 진짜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고.
마지막
역시 너는 그때 두쫀쿠 이야기할 때가 제일 말이 많았어. 나한테 하는 말 중에 그게 제일 많이 말했어.
세 번째 IBK은행 임명호 선수입니다.
야 이거 나 찍어줘.
선수가 도와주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우리 임명호 선수와 인터뷰 나눠. 정강희 선수 하나, 둘, 셋, 넷.
와, 야, 손 떨리는데?
야, 이게 또 기분이 좋네.
아, 손 떨리네.
연습.
저 딱 맞춰서 때렸는데?
그래도 열심히 해주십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저 땅 바로 딱 그 타이밍 맞춰가지고 딱 갖다 줬잖아요. 기록 지금 좋잖아. 완전 잘했어요. 네.
자, 신영호 선수와 박정환 선수, 다이아몬드 코너에서 만나시죠.
무서워. 야, 잘했어요.
왼쪽으로 오시고 우리 문정호 선수.
제 덕이에요. 내 덕이야.
이선우 다시 한번 팔 풀린 것 같은데요.
판독 결과 아웃으로 판독됐습니다.
다시 한번. 자, 일자로 해서 이욱경 선수에게 음악 주세요.
시작. 은정아 은정아 왜였음 왜였음 피아노 먹지 말랬지 죄송해요.
우승팀은 K스타입니다. 팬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상에는 올스타! 한 번 더 올스타!
하나, 둘, 셋. 오케이. 어떠셨나요?
즐거웠어요.
표정이 너무 지치셨는데.
아니, 무슨 소리야. 이렇게 밝은 표정이 어딨어 지금. 아닌가?
아까 처음에 못 맞춘 거죠? 처음에 원래 지환 선수 득점하고 나서 하려고 했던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나 그래서 밖에서 가야 돼 말아야 되는데 그러고 끝나던데? 근데 광인이 형이 포인트 했나? 그리고 나 뛰어왔잖아. 그때 몸 다 풀렸어. 잠깐 뛰니까.
지치셨나요?
너무 힘들어요.
옆에 들어가서 서브에이스는 너무 하신 거 아닙니까?
저 살살 쳤거든요, 사실. 근데 그게 에이스가 될 줄은 상상도 못해가지고 제가 좀 놀랐어요.
로한아, 아빠 춤추는 거 봤어?
아빠 춤추는 거 봤어? 물어보잖아. 대답해줘야지.
어땠어?
나 이제 들어가자 우리.
가세요?
네, 퇴근. 현재 시간 6시. 집 가면 10시. 예상.
내일은 뭐 하세요?
내일 오전에 운동 가볍게 하고. 내일 쉬는데 내일 가볍게 운동 조금 하고 온전히 쉬어야지 하고 오전 운동, 오후 휴식.
아, 지환 선수가 세리머니상 받을 줄 알았는데.
아니 나 지환이 MVP 만들려고 공 많이 주려고 했었는데 진짜 빠졌어. 그렇지, 그랬어. 너무 아쉽다. 내년에 다시 된다면 도전.
내년에 된다면 퍼포먼스 더 기까지 난 걸로.
세레머니를 원하는 거야? 퍼포먼스를 원하는 거야?
세레머니.
나 그럼 내년 36인데.
네. 아직 귀여울 나이.
영포티에 가까워지고 있는데.
<laughs> 아직 귀여울 나이잖아요.
도전해볼게.
오케이.
수고.
고생하셨습니다.
네.
퇴근하십니까?
집에 가야죠 이제.
퍼포먼스상 못 받은 거 아쉽지 않습니까?
하나도 안 아쉬워요.
왜요? 뉴스 사진에 지환 선수 갈매기 옷 한 거 올라오면서 제목이 얼마나 성공하고 싶은지 감도 안 옴 이렇게 하더라고요.
성공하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 좀 어떠셨는지.
너무 재밌는데 처음이라 그런지
기가 많이 빨리셨나요?
네, 사실 준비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laughs> 피곤해요.
내일 하루 쉬시잖아요.
개인적으로 운동 조금 하고 좀 쉬려고 하고.
내년에는 만약에 온다면 더 저희가 기깔난 퍼포먼스 어떠십니까?
알겠습니다. 올 수 있으면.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떠셨습니까 오늘?
오늘 재밌었어요. 늘 올스타전은 재밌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팬분들께서도 많이 호응해 주셔가지고 좋은 시간 보내는 것 같습니다.
지치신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좀 길게 하다 보니까 그런 것도 있는데, 근데 이런 시간이 뭐 많이 있는 게 아니니까 네, 이럴 때 또 오랜 시간 같이 보내는 게 더 좋으니까 또 승패를 떠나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참 온전히 배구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 본인의 그 춤 점수를 매긴다면?
한 40점? 40점? 조금 아쉽다. 근데 동작을 크게 하기에는 좀 창피하다. 네.
원래 지환 선수가 가운데 하기로 했었는데 광인 선수가 어쩌다가 이제 가운데 하셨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아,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됐는데 제가 올스타에서 춤을 얼마 만에 춘지도 모르겠어요. 그 정도로 오랜만에 이렇게 팬분들께 보답할 수 있어서 기쁩니다.
다음에 만약에 올스타 가면 더
그때는 그때 가서 생각하겠습니다.
좋은, 더 재밌는 걸로 한번 같이
예, 알겠습니다. 저도 노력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
네.